올해 긴 장마로 고추 생산이 크게 줄고 있죠. 국내 연구진이 고추 생산량을 늘리면서도 기능성 성분을 높일 수 있는 재배 기술을 개발했습니다. 성낙위 기자가 보도합니다.
수확을 앞둔 고추밭입니다. 고추 표면이 말라 쪼그라들고 갈색으로 변했습니다. 바닥에는 떨어진 고추가 널려 있습니다. 긴 장마로 탄저병과 역병 같은 병해충이 발생하면서 멀쩡한 고추가 거의 없습니다.
전부 다 고추가 이런 식으로 병이 나고 다 곯아 빠지고 수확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그래가지고 수확을 너무 못했어요.
농촌진흥청이 고추 수확량을 크게 늘릴 수 있는 재배 기술을 개발했습니다. 고추 가지 수를 1개에서 4개로 늘려 재배하는 겁니다. 새로 개발한 기술로 재배해보니 기존 재배 방식보다 고추 생산량은 1주당 45%, 면적당 23% 늘어났습니다. 면적당 심는 묘목수가 반으로 줄면서 작업이 편리하고 병해충 발생도 감소했습니다.
자극을 주면 곁가지가 많이 발생합니다. 정식한 후 네 가지를 남기고 제거를 합니다. 그러면 보는 것 같이 네 가지 고추 재배가 되는 것입니다. 그러면 다수확이 됩니다.
또 약초 등으로 만든 액체 비료를 주면 폴리페놀 등 항산화 물질이 일반 고추보다 월등히 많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농촌진흥청은 새로운 재배 기술을 농가에 보급할 계획입니다. MBC 뉴스 성낙위입니다.